성경에 보면 창세기로 시작해서 요한계시록으로 끝나죠. 좀 더 자세히 보면 창세기는 에덴 동산에서 시작을 해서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으로 마칩니다. 성경의 시작인 에덴 동산과 마침이 되는 새 예루살렘, 이 두 공간이 갖는 의미가 무엇일까? 에덴 동산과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는 곳, 주의 택한 자녀들이 온전한 예배자가 되는 곳, 전능자의 손길 아래서 완벽한 관계 속에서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지는 곳, 그것이 성경이 처음 시작할 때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 무너진 에덴 동산이, 닫혀진 에덴 동산이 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에서부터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추구하고 바라보아야 될 거룩한 곳은 에덴 동산이 사실 아니에요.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가운데 하늘로부터 임하시는 새 예루살렘 성의 거룩한 예배자가 되는 것이 우리 진정한 우리들의 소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드리자, 이러한 슬로건을 걸고 우리가 예배 전에 예배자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오늘 가인의 얘기를 통해서 잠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가인의 아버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쫓아내시는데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룹 천사들을 세우시고요. 그리고 두루 도는 불칼로 에덴 동산을 딱 막아버리십니다. 다시는 에덴 동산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리고서 이 아담과 하와가 험하고 질고 많은 험준한 세상살이를 시작하게 되어지는데 이제 자식을 낳고 키우게 되어지죠. 창세기 사 장에 들어서자 세월이 흐른 후에 두 아들을 낳게 되어졌는데 그 두 아들들의 이야기가 예배 드리는 이야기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예배입니까?
사실 안 그렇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고 자식들 잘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사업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일하는 것도 중요하고 다 많고 많은 허다한 이야기들 중에 왜 성경은 예배 드리는 얘기부터 시작할까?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비록 범죄한 인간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지만, 인간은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지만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그 인간과 관계를 맺고 싶으셔서 예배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 예배라는 그 시간을 통해, 예배하는 그 장소에서만은 관계를 맺으시고 교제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내려주시기 위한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험한 세상, 죄 많은 세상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의 은혜를 공급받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보호하심을 누리고 세상에서 참 기쁨과 행복을 살 수 있는 오로지 유일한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 외에는 없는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창세기 사 장의 가인과 아벨을 예배하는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 예배하는 자리가 모세 시대에는 저 광야에서 이곳 저곳 떠돌아다니는 성막이었고요. 그리고 다윗 시대 이후로는 그 장소가 예루살렘이라는 곳으로 고정되어졌는데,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공식적인 공간인 성전을 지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좋아하셨는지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요, 야, 내 백성들아, 이 성전에 내가 항상 임할 것이고 이곳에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니 너희들이 이곳에 와서 예배하면, 기도하면, 찬양하면 너희와 나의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될 것이고 너희들이 누리지 못했던 세상의 참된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질 것이고 무너졌던 모든 것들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축복해 주셨을 뿐 아니라요, 혹시 너희들이 사정이 있어서 성전에 올라오지 못할지라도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해서 기도만 할지라도 내가 거의 동일한 은혜를 내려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예배를 너무 귀하게 보시는, 예배를 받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함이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기 위함이고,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의 은혜를 받기 위함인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생명을 얻는 길이고, 죄의 문제를 씻어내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유일한 시간이 되는 줄로 믿으면 아멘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의 진짜 핵심은 거기에 있느냐? 어떤 모양이든지 예배만 드리면 다 그렇게 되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기록하신 책입니다. 예배도 예배 나름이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시는 예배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지금 가인과 아벨의 예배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많지 않아서 가인과 아벨 단 두 사람이었지만은요, 벌써 한 사람만 무너져도요, 한 사람만 예배에 실패해도요, 벌써 오십 퍼센트는 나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시는데 이 중에 절반은 떨어져 나갈 수 있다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내용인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아벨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가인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저는 이 시간 가인의 얘기를 통해서 진정으로 예배에 성공할 수 있는 타산지석을 삼고 싶은데, 아, 이럴 때는 타산지석이라는 말 쓰는 게 아니고 반면교사라는 말을 써야 되겠네. 반면교사를 삼고 싶은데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최고의 예배는 과연 어떠한 것일까? 오늘 창세기 사 장 육 절로 칠 절 상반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자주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요, 이런 복음성가가 있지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야. 여러분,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예배가 언제나 넘치면 얼굴이 은혜로 환해지고요, 그것을 서로가 느낄 수 있다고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가인이라고 하는 사람의 안색 좀 살펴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분하여 얼굴이 불긋불긋 우그락불그락 안색이 변했다고 해요.
예배 드린 사람의 모습이 안색이 변해버렸어요. 왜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됐기 때문이죠. 자기 감정을 건드렸기 때문이죠. 불편해졌다는 얘기입니다. 기분이 상했다는 얘기입니다. 왜죠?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아니고요, 자기를 위한 예배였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배를 드리고 나면은요, 우리의 인생의 시선이 하나님에게 고정되어서 저 본향을 향한 시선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데요. 지금 아벨의 시선은 어디를 향해 떨어져 있습니까? 낯을 들지 못하고 땅을 향해 쏟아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예배라 함은 나의 만족과 내 감정과 내 기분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잖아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낙심했던 사람이 예배드리면 기쁨이 생기고요. 절망 속에 있던 사람이 예배드리면 소망을 찾게 되어지고요. 어둠 속에서 광명의 빛을 보게 되어지고요. 할렐루야. 믿음 없는 사람이 믿음으로서 구원의 감격을 갖게 되어지고요. 하나님, 질병 가운데 나왔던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되어지면 병고침의 역사가 있게 되는 축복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은요, 기쁨과 감사로 얼굴이 환해져야 되는데 가인은 얼굴이 지금 찌그러지고 안색이 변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가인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세요. 가인아, 네 얼굴색이 변한 것이 무엇 때문이냐? 네가 선을 행했더라면 어찌 네가 내 앞에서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라고 책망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다 마음을 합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복을 받기는커녕 책망을 받을 일도 생긴다는 것이 성경이 열어놓고 있는 말씀 아니에요. 왜 우리가 책망 들으려고 예배합니까? 왜 기분 나빠지자고 예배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수준에 합당한 예배가 아니고 예배의 본질에서 떠나 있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요. 예배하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죄를 회개하는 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요, 품어주시고요, 은혜를 주시지만요, 단 한 번이라도 자기 만족을 위해 예배하는 그 예배는 하나님이 단 한 번도 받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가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배 드릴 때 땅의 소산물로 제물을 삼았습니다. 자기 딴에는요, 아벨보다 비교했을 때 자신의 제물이 훨씬 괜찮아 보였거든요.
땅에서 고구마 감자도 캐고 배추도 뽑고 무도 뽑고 그리고 과실나무에 노란색 오렌지, 빨간색 사과, 파란색 뭐가 있을까? 또 아무튼 각양각색의 다양한 그런 땅의 소산물로 한상 가득히 차려놓으니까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참 지혜롭게 할 만큼 자기 눈에도 좋아 보였어요. 자기 눈에도 좋아 보였어요. 그런데 자기 동생 아벨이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한상 차려놓은 거 보니까 피가 뚝뚝 떨어지는 양 한 마리뿐이네. 그러니 야, 나 하나님 앞에서 칭찬 좀 받겠는데 훨씬 내게 좋아 보이고 다양하고 위생적이고 참 좋아 보이지 않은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그랬는데요, 하나님은 정작 그 차려진 밥상과 같은 제단을 보시지 아니하시고요, 그 밥상을 차리고 제단을 차리고 있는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정말로 귀하고 귀한 황소를 드림보다, 천천의 수양을 드림보다, 만만의 강물과 같은 기름을 드림보다, 심지어 자기 몸의 열매인 자식을 드림보다 하나님은 그 제물에 취하여 감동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그 제물을 준비하신 그 마음 본질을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요, 지금 예배당에 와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 예배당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배 전에 어떤 마음의 자세로 예배를 준비했느냐, 예배 전에 마음의 상태를 하나님은 이미 보시고 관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칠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 보니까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라는 표현을 여러분들에게 제 수준에 맞춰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아파트에도 사시고 뭐 빌라에도 사시고 또 일반 주택에도 사시는데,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현관이라고 치고 일반 주택에 사시는 분은 대문이라고 칩시다. 자, 대문과 현관 앞에 그냥 산더미 같이 큰 호랑이 사자 한 마리가 웅크리고 딱 앉아 있습니다. 조용히 와가지고. 그런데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내 아이가요, 아니 내 손주가요, 아무 생각 없이 문을 활짝 열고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저 먹잇감을 찾으려고 산속에 있다가 인가로 내려와가지고 먹잇감만 보여봐라, 내가 그냥 확 삼켜버려야지 하고 있는 그 맹수 앞에 처참하게 찢기고 다칠 거예요. 세상이 그런 곳이라고요. 세상이 여러분을 삼키려고 움크리고 있는 맹수와 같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법은 두 가지일 겁니다. 첫째, 나도 맹수로 산다. 둘째, 맹수를 다스리는 조련사로 산다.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맹수입니까? 조련사입니까? 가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죄를 다스릴 실력도 없었고 죄와 벗하고 죄에 물리고 죄에 뜯기고 죄의 포로가 되어 자기 망가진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다가 예배하자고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자기의 그 처참한 내면 상태를 다 헌금, 예물 뒤에 다 감추고, 야, 이 정도면 하나님이 속아주시지 않겠어? 이 정도면 내가 아벨보다는 낫다고 인정받지 않겠어? 그렇게 하고 나온 것이 아니겠어요? 죄에 수수방관하며 살아왔던 상태로 제물 뒤에 자기를 감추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들어보셨어요? 죄를 짓기 위해 또 회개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또 죄를 짓자고 회개하는 그런 무한 반복적인 어리석음을 여러분, 우리가 가인에게서 반면교사 삼아야 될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새가족이신 우리 박연숙 성도님 심방을 했는데 어릴 적에 부모님 따라 저 강원도 정선 사북에서 사셨다고 얘기를 듣고 어 제가 문득 이날 읽었던 그 신문 기사가 떠올라가지고 다시 검색을 했더니 지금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강원도 정선에 가면 뭐가 있어요? 네? 네. 탄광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옛날 분, <laughs> 카지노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즘 사람. 정선에 가면 유명한 건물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카지노이고 하나는 사북감리교회라고 하는 건물. 전혀 목적이 다른 이 건물을 이용하는 사람은 동일하다고 그래요. 왜요? 카지노에서 만난 사람을 교회 가서도 만나고요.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아이고 형제님 자매님 했던 분이 카지노 가면 거기서 이렇게 땡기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 신문 기사에 보니까요, 이천사 년도에 카지노가 그 정선 사북에 생겼는데, 그때만 해도 정선의 사북은 사람이 살 곳이 못해서 다 떠났잖아요. 그런데 나라에서 저렇게 시설을 지어놓고 하니까 막 사람들이 모였는데, 사북 인구보다도 그 활동하는 사람들은 평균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오백 명 이상은 항상 넘쳐난대요. 다 그들이 누구예요? 전국에서 모여든 도박 중독자들입니다. 그들 중에는요, 자기 재산을 십억 정도 탕진한 사람은 보통이고요, 백억 이상을 탕진한 사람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들이 사북을 떠나지 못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요, 과거부터 그들이 처음부터 도박 중독자였겠습니까? 면면을 살펴보니까 어떤 사람은 고위 공무원도 있었고요, 교사도 있고요, 의사도 있고요, 사업을 하던 사장님도 다 계셨는데 도박에 빠져서 도박에 삼킴을 당해가지고 맹수에게 찢기고 찢겨서 더 이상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 지역에서 배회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갈 데 없던 사람들이 이제 막노동을 하거나 혹은 편의점 같은 데서 알바를 하면 약간의 돈을 벌잖아요. 여러분, 돈을 조금 벌면 우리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교회 찾아와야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디로 쪼로록 달려가겠어요? 카지노로 달려가요. 그러니 이 참 엉망이 되어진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 피폐하고 메마른 심령들이 갈 데 없으면 주일날 교회를 찾아온답니다. 그러면 그 교회가 그런 분들을 다 환영하고 예배를 드린 후에 식사를 제공해 드리는데 점심 식사 제목이 있어요. 만매추 다솜 밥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뭔 뜻인가 기자가 물었더니 만나와 메추라기 같은 밥상이 되어서 저 광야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먹이심과 같이 여기 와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이 밥 먹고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이 밥 먹고 회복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점심을 대접한다고 해요. 그런데 그 사북교회를 섬기시는 목사님께서 인터뷰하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분들이 교회에 와서 두 가지 기도를 한대요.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제가 이제는 안 할게요. 도박을 끊게 해주세요. 그렇게 회개하면서 기도한답니다. 그리고 돌아가면서 또 한 가지 더 기도한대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대박 터지게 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여러분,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까요? 그럴 마음으로 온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그대로 주실까요? 지금 가인이 마치 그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왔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죄를 다스리기는커녕 죄가 원하는 대로 살다가 죄에 물리고 뜯겨서 그저 죄와 함께 이 자리에 와 있으면 그 예배는 하나님 보시, 보시기에 받으실 만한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텔레비전 그 프로그램 중에 티비쇼 진품, 명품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한 번쯤은 다 보셨겠지요. 최근에도 보셨습니까? 그분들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티비쇼 진품, 명품이 방영하는 시간이 주일날 오전 열한 시 오 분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저걸 봤다는 얘기는 교회 안 나오고 저기서 텔레비전 앞에서 제사 드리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 분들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만은, 어, 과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 집에서 고이 간직하고 있던 그림 한 폭을 가지고 나와서 감정을 받고 싶은데, 근데 이 그림이 낡고 낡아가지고 이게 진품인지 아니면 가짜인지가 늘 알 길이 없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여기다가 들고 나온 거예요. 보신 분은 아십니다만 의뢰인이 먼저 이것이 얼마쯤 될 것인지를 감정가를 먼저 자기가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신이 안 드니까 자기 들고 나온 그림 값어치를 십만 원 하고 써서 냈어요. 그리고 나서 거기 이제 전문가들이요, 딱 살펴보는데 음악과 함께 막 살펴보잖아요. 근데 그 전문가들이요, 감정인들이 막 눈이 막 둥그레져가지고 어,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이야, 이거, 이야, 조선시대 아주 유명한 화가의 진품인데, 이야, 이게 어디서 있다가 이제 나온 것이지? 이야, 이거 부르는 게 값인데? 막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감정가가 따다다다다다 하면 딱 나오는데 가, 감정가가 일억이 나오는 거예요. 와, 제일 좋아할 사람이 누구예요? 십만 원 써서 냈는데 일억이라 그러니까 입이 찢어져가지고 귀에 걸리는 거예요. 이야, 근데 사실은 말이 일억이지 사실 부르는 것이 갑이라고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그 분위기에 힘입어서 자기가 가지고 나온 아주 오래된 문서, 아주 옛날 문서 하나를 조용히 펼쳐놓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아, 저 낡은 그림이 일억 정도 했으니까 나도 일억을 써서 내야 되겠다 하고 쫙 써서 냈는데, 감정인들, 전문가들이 그 고대 문서를 쫙 보는데요, 이 의뢰한 사람은 자기 할아버지 그리고 증조 할아버지 조상적부터 이 문서를 얼마나 소중히 여겼던지 꼭꼭 깊은 장롱 속에다가 감춰두고 어느 누구한테도 못 보게 했던 것이 이제 자기한테까지 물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길래 그럴까 싶어가지고 가지고 온 것인데, 감정인들이, 전문가들이 보더니 그것이 얼굴이 혀를 뚝뚝 차는 거예요. 세상에. 그러면서 이것은 조선시대 어느 왕이 내린 노비 문서입니다. 자기 조상들이 노비가 된 사정이 나라의 반역을 일으키고 그래서 그 양반에서 쫓겨나가지고 다 노비가 된 얘기, 그 부끄러운 가문의 얘기를 숨기고 싶어가지고 어른들은 꽁꽁 숨겨놨던 것인데 그것이 귀한 것인 줄 알고 끄집어내서 오히려 창피를 당했다 라고 하는 얘기잖아요. 저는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바로 예배하는 현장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진정으로 명품 예배인지 아니면 가짜 예배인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잔뜩 낮추고 겸손하게, 하나님, 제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만 하실까요? 제가 부족한데요. 제가 참 세상에서 애를 썼지만은요, 그러나 지금 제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요 하면서 부끄럽게 나온 심령들은 하나님께서 내가 네 믿음을 보고 복을 주겠다, 너의 믿음이 진짜 명품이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겠지만은요, 나 꼭 나 잘 살았어요, 나 괜찮지 않아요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높이고 교만하게 나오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걷어차고 거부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예배, 가짜 예배 누가 가름할 수 있어요? 앞에서 목, 이 설교하는 목사가 판단하는 것 아닙니다. 목사는 몰라요. 몰라요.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마음을 관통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요, 사람 보기에 좋아 보이는 예배자가 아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예배자가 되시기 위해서 가인의 예배를 반면교사 삼아 겸손과 진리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죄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셔서 오십시오. 예배 전에 예배자로 성공하시고 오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로 여러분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은혜를 회복시키시고 하늘로부터 신령한 복을 마음껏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